야 마이무. 첵스 이제 가라. 이제 가. 아! 아! 아이 씨발놈아! 아씨, 아씨 뭐야 이거? 김첵스 대기 중이었어요?
야, 지금 날짜 바뀌었으니 날짜 제대로 말해.
아.
내일이라고 해놓고 오월 십구일 이럴 거지.
음. 김첵스 대기 중이었어요. 밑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.
네 시 전에 왔.
김첵스 기다리고 있었어요. 아유, 고맙습니다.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가만히 있어봐. 좀 바꾸게.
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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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 맞섬카 켠왕 한다고? 레알?
김원진, 김원진.
만약에 내일 네 시 전에 오고 에스케이티도 지면 진짜 나빡쳐서 어케 살아?
야, 설마 내일 지지 않겠지? 설마, 설마 안 지겠지? 김첵스 왜 이렇게 귀여워? 응? 왜 이렇게 귀여워, 김첵스? 아니 해명해. 첵스 해명해. 나이가 못하는 거 해명해 빨리. 아니 이 나이 처먹도록 귀여운 거 해명해. 해명해 김첵스. 해명해. <laughs> 이건 왜 또 가만히 있냐? 손 만지는 거 존나 싫어하면서? 이건 왜 또 가만히 있어? 이건 또 참어? 아유 착해. 뽀뽀.
아니, 제가 내일이랬잖아요. 내일이면 언제야?
김첵스 쩍벌남 쩍벌려.
오월 십구일이지. 그 전에 왔잖아.
뭐야 벌써 퇴근하시는 거임.
어 귀여워. 가볼게요.
뭔데?
오늘 조금 어 한 삼십 분 정도 일찍 간다는 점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 내일 대신에 좀 일찍 올 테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고요. 갑니다. 아니 오즈 다시 갔어. 오즈 다시 갔어요. 오즈 이 새끼 잡으려면은 나 집 앞 바퀴 돌아야 돼요. 아, 오즈야? 서랍 다 끄집어내놓고 침대 밑에 서랍 다 뒤져놓고 어? 바깥으로 그냥 에어, 에어컨 필터 다 꺼내놓고 그냥. 그럴 수 있어? 오즈 재밌어서 그랬어? 그럴 수 있지 뭐. 음. 심심해서 그랬겠지 뭐. 오즈가 뭐 승질나게 하려고 그랬겠어? 재밌으니까 몰라서 그런 거지 뭐. 그치? 그치 그치? 뽀뽀?
아이고 이뻐. 아이고 착해. 간접흡연이야. 아직 여기 밝아요. 다 빠졌어. 알았어 알았어. 어제 꾹꾹이 요즘 왜 안 해? 안 받은 지 진짜 일주일 넘은 것 같은데. 뭐. 이제? 꾹꾹이 요즘 왜 안 해줘? 빨리 해줘. 빨리. 일로 오세요. 꾹꾹이 하세요. 꾹꾹이 하세요. 하세요.
지 불알이랑 똥꼬 존나 핥는 애들이랑 뽀뽀라니 키키윽.
꾹꾹이 해서 하세요. 빨리 꾹꾹이 하세요. 오늘 할당량 채우세요. 일주일 밀렸어요. 이월 됐어요 지금 다. 꾹꾹이 해주세요. 구조신호 보내지 마세요. 안 할 거야? 그럼 뽀뽀 하죠. 뽀뽀 뽀뽀 오주 뽀뽀 오주 뽀뽀 오주 뽀뽀 오주 오주 뽀뽀.
내불알레마.
음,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됐어, 가 이제. 이제 가, 됐어. 오늘 그러면은 짧게 가보도록 할게요. 별일 없으면 내일 봅시다. 내일 네 시 전에 킬게요. 같이 봅시다 그거. 에스케이티랑 지투. 오늘 근데 진짜 그 경기 진짜 개꿀잼이었다 진짜로. 삼 대 일인데 삼 대 이, 이 같아 진짜. 옷곽 같아. 팀 리퀴드 존나 잘해가지고 진짜 눈정화 됐다. 내 롤로 눈 썼고 씨발. 갈게요. 빠시 내일 봅시다.